수익형 풀빌라 문의전화 010-9366-6453. 발리에서 온 발리 더 카욘 정글 리조트. 인도네시아 발리에 있는 우붓 더 카욘 정글 리조트를 그대로 재현해낸 발리인홍천. 프리미엄 풀빌라 리조트 발리인홍천. 수익형 풀빌라, 개인 별장과 동시 운영수익 7%, 2년 보장. 궁금하시죠? 지금 시작합니다.
심각한 전세난이 이어지면서 부동산 규제에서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아파트값 오름세만큼은 지칠 줄을 모릅니다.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아파트 규제에 초점이 맞춰지면서 수도권의 다세대, 연립, 오피스텔로 돈이 몰리는 풍선 효과가 나타나는 걸로 분석됐습니다.
최근 정부가 각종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면서 풍선 효과로 수익형 오피스텔, 리조트, 풀빌라 등이 대세 중에 대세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부동산 규제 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고 개별 등기 그리고 매매를 통한 시세 차익도 볼 수 있습니다. 개인 별장으로 또는 객실 운영도 가능합니다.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인 운영 수익을 볼 수 있는 수익형 풀빌라 발리인 홍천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현재 풀빌라 뉴스 기사 내용에 의하면 백화점 한복판에 발리 풀빌라가 라는 내용의 신세계 백화점 한복판에 해외 현지인의 인기 명품 숙소가 펼쳐진다라는 내용과 강원도민 일보에는 홍천 관광객 500만 명 돌파 전망, 지난해 대비 30만 명 늘어났으며 90% 리조트형 개선 시급이란 내용이 있는데요. 코로나를 피해 강원도로 피난행렬, 고성 삼척 리조트를 방이 없어요. 전국에 있는 리조트, 풀빌라 등 예약이 힘들어진 이유는 환경 변화에 따른 즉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생긴 여행 문화 트렌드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익형 풀빌라 상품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국민 키워드 검색 순위를 보시면 1위 풀빌라, 2위 호텔, 3위 펜션, 4위 대명 리조트 순으로 여행 트렌드가 바뀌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국민들의 국내 여행 관심 지역 순위 그래프 결과를 보시면 국내 숙박 여행 방문 표상으로 전국으로 분포되어 있지만 숙박 여행 방문지 1순위로는 강원도로 선정되었습니다. 특히 강원도는 연간 방문객이 약 1억 1천만 명대에 달하고 있고요. 최근 들어 강원도 홍천이 인기 지역으로 뽑히고 있습니다. 설문을 통한 홍천더발리 풀빌라 고객 실제 니즈인데요. 당연히 3단 수영장으로 가죠. 메인 풀이 얼마나 이쁜지 인생샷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갈 거예요. 여기 발리에서 진짜 가고 싶었는데 한국에 들어온다면 무조건 갈 예정이에요. 유명하다고 해서 비싼 풀빌라 가면 그냥 다 사진빨이었는데 하지만 수영장이 3단이란 거 다르죠. 빨리 오픈하면 좋겠어요. 기다려집니다. 이런 내용들로 이용객들의 기대치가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발리인홍천 수익형 풀빌라 상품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발리인홍천 풀빌라 리조트 사업개요입니다. 강원도 홍천군 서면 대곡리 349-6번지 1원이고요. 지하 1층에서 지상 최고 4층, 7개 동 생활형 숙박시설 171개 호실, 근린생활시설이 2개 층입니다. 적용면적으로는 대지면적이 15% 이상이고요. 층간기가 10대, 주차 대수는 127대입니다. 타입과 면적을 보시면 A타입 45제곱미터가 139개 호실이고요. B타입 93제곱미터가 59개 호실입니다. C타입 154제곱미터가 4개 호실입니다. 부동산 규제입니다. 발리인홍천 같은 경우는 생활형 숙박시설로 들어가기 때문에 관계법규가 건축법, 공중위생관리법으로 들어갑니다. 숙박업 등록이 가능하고요. 청약통장 해당 없습니다. 분양권 전매 가능하고요. 주택수 미포함이 됩니다. 아파트 청약 시 무주택으로 인정이 되고요. 대출은 가능하면서 대출 규제가 없습니다. 자금조달 계획서 없고요. 취득세 같은 경우는 4%이고요. 종부세는 비과세입니다.
이렇듯 부동산 규제로부터 자유로운 생활형 숙박시설, 수익형 부동산에 몰리는 이유는 담보대출 규제, 종합부동산세 등이 없고 1가구 2주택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개별 등기로 매매 시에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지만 최근 코로나로 인한 여행 트렌드가 바뀌면서 해외 명품 풀빌라 리조트는 정보가 없어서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어서 발리인 홍천 교통환경인데요. 서울 및 수도권에서 1시간 거리, 발리인 홍천은 남양주, 춘천, 이천, 여주 등 사통팔달 도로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발리인 홍천 현장 sky view인데요. 인도네시아 발리에 있는 우붓 더 카욘 정글 리조트를 그대로 재현하기 위해서 선택한 최고의 입지입니다. 계속해서 강원도 홍천, 다른 지역보다 홍천 여행객이 2배 이상 차이 나는 이유로는 매일매일 365일 사계절이 다양한 테마와 레저 스포츠로 성수기이기 때문입니다. 1년 내내 풀 예약, 객실 가동률 100%를 자랑합니다. 풀빌라 리조트라고 해서 다 같진 않겠죠? 해외 명품 풀빌라를 그대로 재현한 발리인 홍천 프리미엄급 커뮤니티 시설인데요. 끄비뚜 3단 수영장, 끄비뚜 바앤 라운지, 픽업 서비스, 피트니스 센터, 플레이팅 조식, 웰컴 드링크 및 안내 서비스, 발리 전통 요가 프로그램, 끄비뚜 레스토랑과 실내 프리다이빙, 인공 서핑장, 사계절 온수풀이 갖추어져 색다른 여행과 인생샷을 기념할 수 있겠죠. 발리인 홍천 부대시설입니다. 스타벅스 및 유명 베이커리가 입점 예정이고요. 심사를 통해서 맥도날드 입점 예정입니다. 심사를 통한 유명 카페와 레스토랑이 입점 예정입니다. 현실이 된 하늘을 나는 자동차, 드론 택시입니다. 발리인 홍천은 국내 최초로 드론 체험 상공비행 운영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상 수익률을 계산해 볼 텐데요. 101동에 101호입니다. A타입이죠. 44제곱미터 13평형입니다. 분양가격은 2억 5천만 원이고요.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대출액은 분양대금의 60%, 1억 5천만 원까지 대출이 되고요. 취득액은 분양대금의 40%죠. 1억이 됩니다. 예상 수익률 계산을 해봤을 때 월 수익금이 145만 8천 원입니다. 그리고 수익률이 7%가 나오고요.
플러스해서 무료 숙박 혜택이 있는데요. 25만원 곱하기 10일 해서 250만원, 각종 부대 혜택, 부대 시설 이용 시 20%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이런 조건의 해외 명품 풀빌라 리조트를 소유한다면 희소성 가치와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시대에 딱 맞는 수익형 부동산인 것 같습니다. 계약 조건과 자녀 호실이 궁금하시면 발리인 홍천 풀빌라 리조트 수익형 풀빌라 문의 전화입니다. 010-9366-6453.